오, 포장이 아주 많이 들어있네. 아이고. 이게 한 40불 조금 넘는 금액이었어요. 여기 하나씩 한번 짠! 이거는 링귀니 면으로 돼 있는 통밀 파스타예요. 한 3불 정도 해서 7,000원인데 여기가 조금 뜯어져 있어. 이건 아쉽지만 100% 통밀로 된 링귀니 면입니다. 그 다음에 짠! 이거는 글루텐이 없는 팬케이크 믹스. 16장이 나올 수 있대요. 팬케이크 믹스는 4.888불이라고 해야 되나? 해서 한 5,500원? 그 정도에 구매했어요. 두 개의 계란과 버터, 우유를 넣고 만들면 된답니다. 팬케이크를 굉장히 좋아해서 맛이 글루텐이 없다 해서 걱정이 되지만 기대가 돼요. 그 다음에 짠! 이거는 유기농 티 25개 들어있대요. 여기 이 5종류인데 얼그레이, 망고 그린티, 레몬, 스트로베리, 그린티 해서 5개씩 5종류가 해서 25개가 들어있대요. 이건 굉장히 저렴했어요. 이게 2.5불 정도 해가지고 2,800원? 그 정도에 구매했어요. 다음으로 짠! 이거는 코코아 미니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맛으로 구매했는데 코코아를 사려 했는데 다 큰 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작은 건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구매했어요. 이거는 6봉지 들어있는데 또 굉장히 저렴해서 2불 해가지고 2,040원 정도? 믿을 수 있는 브랜드 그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
이거는 물만 넣어서 물 6온스가 얼마야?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만 넣으면 된대요. 미니 마시멜로가 있는. 이거는 아주 병이 다들 예쁘다고 하시던데 Simply Organic. 여기에 실론 시나몬하고 훈제 파프리카 이렇게 두 종류 구매했어요. 실론 시나몬은 요즘 또 시나몬 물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 제대로 먹어보려고 엄마랑 같이 구매를 해서 두 개를 구매했고요. 이거는 훈연 파프리카, 이거는 이게 고추랑 파프리카가 섞여 있대요. 그래서 이게 조금 비쌌는데 그래도 5.7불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. 향을 맡아볼 수가 없다. 그래서 그냥 파프리카 가루 사려다가 이게 조금 더 매콤하고 정말 훈연의 향. 저는 그렇게 거부감이 드는 향은 아닌데요. 또 한번 사용해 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거 병이 이뻐서 많이 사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이쁘긴 하네요. 다음에는 여기 파스타 면이 하나 더 나왔어요. 이거는 현미로만 된 밀가루와 글루텐이 없는 현미로만 된 파스타고요. 그리고 식감이 흐물흐물하지 않고 이런 현미 종류인데 괜찮다고 여기서도 평을 말하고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이거는 3.73불 해가지고 4,200원 정도 구매를 했어요. 이거는 짠! 시리얼. 이거는 헤리티지 플레이크라고 통곡물로 된 시리얼이에요. 이거는 귀리, 밀, 보리, 키노아? 이렇게 여러 종류가 들어있대요. 그래서 이것도 저렴해서 3.9불에 구매했어요. 시리얼. 그다음에 시리얼 종류가 시리얼 많이 사는데 여러분 다들 이건 아시죠? 밥스 레드밀. 이거는 두 개 구매했어요. 먼저 이거는 허니 오트. 글루텐이 없고 역시 통곡물로 돼 있는 3.8불이고요. 4,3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글루텐이 없는 허니 오트. 러브 크런치를 시키려고 했는데 제가 구매할 때는 품절이어서 이 밥스 레드밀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것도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애플 스트로베리 사과 딸기 맛.
이것도 해서 3,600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 날짜는 8월 15일. 그러니까 나쁘진 않고 10월 14일까지 먹으면 된대요. 이 안에 사과 딸기가 보이진 않네. 이렇게 해서 짠! 모든 구매. 이렇게 해서 아이허브 첫 직구를 모두.